12월 20일 수요일 산밭에 올라왔습니다. 아, 눈의 절경이 정말 끝내주네요. 아무도 없는 발자국을 제가 새롭게 발자국을 남기고 옵니다. 눈 내린 겨울의 숲은 정말 멋있네요. 아, 우리 텐트는 잘 있나? <laughs> 벌써 바람이 날린 게 저기 멀리서도 보이는데 정말 멋있습니다. 아, 요거 제 작업 도구는 잘 있고요. 그래서 텐트를 한번 둘러봐야겠습니다. 아이고, <laughs> 배추하고 파는 아주 흔적도 없네요. 예. <laughs> 배추는 아예 눈에 파묻혔고 파도 좀 뜯어가야겠습니다. 아, 멋있네요.